준비됐어요?
쭉 미정님
네, 시작해도 되겠습니까? 시작할게요. 네, 지금부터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용민 의원입니다. 아, 오늘은 검찰개혁을 팔월 달까지 마무리하라라는 것을 촉구하는 아, 당원, 더불어민주당 당원들의 기자회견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에는 민민훈, 대경파란, 부산당당, 민경래, 민대련이라는 다섯 개의 당원 단체가 공동으로 하는 기자회견입니다. 아, 기자회견 순서는 아, 각 기, 어, 단체에서 어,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는 방식으로 하고 어, 질의응답은 어, 밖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칠십여 년 동안 검찰은 수사권과 기소권이라는 막강한 힘을 가지고 그 누구의 견제도 받지 않고 권력을 남용해 왔습니다. 이미 칠십 년 전에도 형사소송법이 만들어질 당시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합쳐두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라는 논의가 있어 왔습니다. 다만 당시 친일 검찰을 억제하기 위해서 임시적으로 검찰에게 수사권을 잠시 맡겨놓는다라고 해서 수사권을 잠시 부여했습니다. 그 시간이 벌써 칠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는 사이에 검찰은 단순한 행정기관, 행정공무원들이 아니라 정치 집단이 됐고 심지어는 대한민국의 헌정 질서를 유린하는 그야말로 조폭 같은 집단이 되고 말았습니다. 검찰은 강자에게는 한없이 약했고 약자에게는 더없이 가혹했습니다. 이제 이런 불평등과 불공정성은 국민의 상식과 한참 멀어지게 된 것입니다. 검찰을 개혁하라는 것이 지금 국민들의 명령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제도 하나를 고치는 문제가 아닙니다. 국민을 위한 상식의 회복이며 정의를 바로 세우는 일입니다. 집중된 권력은 반드시 부패합니다. 이에 따라 수사권과 기소권을 완전히 분리하고 수사권은 원래 있던 수사기관에 돌려주고 검찰은 공소만 전담하게 하여 공소유지 기능에 집중하도록 만들겠습니다. 이를 통해 권력의 집중을 막고 남용을 원천 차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찰개혁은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대의 요구입니다. 저는 정치인으로서, 국회의원으로서 제 정치적 명운을 걸고 검찰개혁에 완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더불어민주당 당원 여러분, 그리고 지난 겨울 계엄을 함께 이겨낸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민주당의 민주화 운동, 줄여서 민민운 모임의 대표입니다. 저희 민민운은 권리당원 및 민주당을 지지하는 국민분들의 모임입니다. 어, 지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에 개최된 민민운 워크샵에서는 당원분들의 생생한 목소리가 모였습니다. 또한 더불어민주당 당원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많은 국민들이 검찰 및 사법부 정상화를 위한 개혁 과제를 강력히 요구하였습니다. 이러한 요구는 단순한 의견이 아니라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고 정의로운 법 집행을 실현하라는 시대적 명령입니다. 민민운은 세 가지 과제를 중심으로 입법과 정책 추진에 나설 것을 더불어민주당에 강력히 요구합니다. 첫째, 검찰청을 기소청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이는 공정한 법 집행을 실현하기 위한 필수적인 사항입니다. 기소권, 수사권 완전 분리할 검찰 사법을 팔월 중에 꼭 통과시켜야 합니다. 둘째, 공수처 강화해야 합니다. 고위공직자에 대한 감시 기능을 강화해서 권력형 비리에 대한 철저한 대응이 가능하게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공수처의 검사 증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셋째, 대법관 증원 및 배심원제 확대해야 합니다. 지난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위반 판결에 대한 대법원의 비상식적인 판결을 보면서 대한민국이 과연 삼심제를 정확히 진행하고 있는지 의문을 갖게 되었습니다. 대법관의 증언으로 진정한 삼심제가 될 수 있도록 해야 하며 국민 참여를 확대해서 상식을 벗어나지 않는 판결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검찰 및 사법개혁은 국민의 기본권을 지키고 법 앞에 모든 사람이 평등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필수이며 더불어민주당은 이 길을 흔들림 없이 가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당원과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켜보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국민과 함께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는 오늘 두려운 마음으로 그러나 반드시 전해야 할 말을 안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대구에서 살아가고 있는 청년들의 당원 모임 대경파란입니다. 지금 우리의 민주주의는 위태로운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시민의 삶을 보호하고 정의를 실현해야 할 검찰이 오히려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며 우리 모두의 자유와 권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검찰 앞에서 수없이 좌절했고 너무나 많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제 더 이상 참을 수는 없습니다. 검찰이 수사권과 기소권을 모두 장악하면서 대한민국은 권력 남용의 어두운 그림자 아래 놓였습니다. 정치적 입맛에 따라 수사를 하고 평범한 시민의 삶까지 무참히 짓밟는 일이 수도 없이 반복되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마지막 힘을 다해 외칩니다. 검찰의 수사권을 폐지하고 오직 기소에만 전념하는 기관으로 반드시 개혁해야 합니다. 첫째, 수사권과 기소권이 분리되지 않으면 검찰의 권력 남용은 결코 막을 수 없습니다. 수사와 기소를 한 기관에 집중시키는 것은 절대적인 권력을 낳고 절대적인 권력은 반드시 부패합니다. 이미 세계 여러 나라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수사와 기소를 명확히 분리했습니다. 둘째, 고위공직자의 비리를 제대로 감시할 수 있도록 공수처의 역할과 권한을 강화해야 합니다. 이름뿐인 기관이 아니라 실질적인 권력을 감시하고 견제할 수 있도록 인력을 늘리고 독립성을 확고히 해야 합니다. 셋째, 검찰 내 수직적이고 억압적인 문화를 뿌리채 뽑아야 합니다. 권력에 굴복하는 검사가 아니라 시민의 곁에 서서 정의를 지키는 검사를 만들어야 합니다. 진정으로 국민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검찰로 변화해야 합니다. 넷째, 대법원의 정치적 판결로 인해 국민의 상처와 분노가 극에 달했습니다. 대법관을 늘려서 정치적으로 편향, 정치적 편향으로부터 자유로운 사법부를 만들고 배심원제를 확대해 국민이 직접 참여하는 재판을 보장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정치적 타협과 개혁 미루기를 지켜볼 여유가 없습니다. 또다시 미루고 또다시 침묵한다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시민들에게 돌아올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거리로 나가고 싶지 않습니다. 정치가 자신의 책임을 다하고 더 이상 우리의 미래가 짓밟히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국회는 당장 검찰 수사권 폐지를 법으로 확정 짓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정의를 지켜주십시오. 우리의 간절한 외침에 국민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북지역 당원단체 민경래입니다. 전관예우라는 말이 있습니다. 판검사 출신 변호사를 쓰면 범죄를 덮거나 감형할 수 있는 것을 일컬어 전관예우라고 하지요. 퇴직한 선배 검사가 현직에 있는 후배 검사에게 어떤 사람은 아예 기소를 하지 말아달라고 로비를 하고, 이미 기소가 되어 있으면 수사 과정에서 불리한 증거는 눈 감아달라고 사주하고, 그 후배 검사는 그렇게 해줌으로써 선배 검사가 돈을 많이 벌 수 있게 해줍니다. 본인도 퇴직 후 그 돈벌이를 해야 하니까요. 법을 가장 철저히 지켜야 할 검찰 공무원이 이러는 거 범죄 아닌가요? 전관예우는 틀린 말입니다. 전관번제가 맞습니다. 검찰이 싫어하는 정치인이 있으면 온갖 어거지로 수많은 압수수색과 기소를 하며 괴롭힙니다. 그 과정에서 증거라고 나오는 것은 다른 범죄로 검사의 요구를 들어줄 수밖에 없는 처지에 누군가의 증언뿐입니다. 우리는 검찰에게 정치인 후보를 고를 권리를 준 적이 없습니다. 별장 성접대 김학의는 무죄입니다. 후배 검사들이 너무나 또렷한 김학의 영상을 보면서도 김학의인지 못 알아보겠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미 드러난 명백한 검사의 불법 행위가 여러 건임에도 불구하고 역사상 단 한 명의 검사도 합당한 징계를 받은 적이 없고 단 한 명도 탄핵된 적이 없습니다. 공무원이 죄를 지어도 벌을 받지 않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이 모든 게 가능한 것은 무소불위 검찰이 수사권과 기소권 둘 다를 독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독립 직후 일본에 부역했던 친일 경찰에게 수사권을 줄 수 없어서 경-, 검찰에 일시적으로 잠시 맡겨두었던 것이 칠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회수되지 않고 있습니다. 검찰을 지금 그대로 두면 최은순, 김건희 모녀 같은 괴물들은 또 나올 것입니다. 검찰을 그대로 두면 대한민국이 코스피 오천을 간다거나 안정적으로 선진국이 되기는 매우 힘들 것이라 예상됩니다. 노무현 정권 때부터 이천이십사 년 총선 때도 이천이십오 년 대선 때도 민주당은 당원들에게 검찰 개혁을 약속했습니다. 수사권과 기소권의 완전한 분리는 최소한의 검찰 개혁의 시작입니다. 팔월 내에 완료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지역 당원단체 부산당당 기자회견문 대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은 수많은 악행을 저지르다 못해 마침내 국가 권력을 찬탈하고 영구 집권을 도모하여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계엄까지 기도한 반헌법 세력으로 전락했으며 자정능력을 상실한 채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고 있는 것이 만천하에 드러났다. 견제 없는 권력은 반드시 부패하기 마련이다. 썩은 권력으로 사법, 언론과 결탁해 카르텔을 이루었고 국가기관이 윤석열과 김건희의 사적인 방패막이로 전락했다. 탈옥을 도운 검사와 판사, 서부지법 폭력 사건에 면죄부를 준 판결, 악의적 여론을 조장한 언론까지 이들은 한 몸이 아닐 수 없으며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 검찰의 수사권, 기소권 분리는 대한민국이 다시는 독재와 공포의 통치를 겪지 않게 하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다. 이재명 대통령은 정치 보복의 희생양이 되었고 조국 전 장관과 그의 가족은 무리한 검찰의 수사와 기소에 의해 처참히 짓밟혔다. 그들의 고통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검찰개혁을 미루고 외면한다면 제이의 조국, 이화영, 김용, 송영길, 윤미향은 반드시 다시 등장할 것이고 그 다음은 당신들과 당신들의 가족이 검찰의 사냥감이 될 것이다. 하여 우리는 이 모든 것의 원흉인 검찰의 개혁을 촉구하며 명령한다. 검찰개혁 사법은 선택이 아니라 국민 주권자로서의 명령이자 시대정신이다. 팔월 내 입법을 완료하고 하루빨리 대한민국을 정상 궤도에 되돌려 놔야 한다. 윤석열 정권의 악몽이 여전히 진행 중임을 직시하고 때를 놓치면 또다시 국민들은 거리로 나가겠지만 그 거리에는 탱크와 군인들만이 남을 것이다. 검찰개혁 사법을 즉시 처리하라. 이 국민 명령을 외면한다면 당신들이 먼저 역사와 국민의 심판대에 오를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일 부산당당 일동.
민대련 검찰개혁 촉구 기자회견문. 저희 민대련은 검찰개혁의 완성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민대련은 언론개혁, 검찰개혁, 사법개혁이라는 삼 대 개혁과제를 통해 진정한 민주주의를 실현하고자 하는 더불어민주당 전국 대의원들의 자발적 모임입니다. 우리는 당내 개혁 의지를 확고히 하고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는 개혁을 완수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지난 유월 김용민 의원, 민형배 의원, 장경태 의원이 발의한 검찰개혁 사법은 검찰청을 폐지하고 공수처와 중대범죄수사청을 신설해 수사권과 기소권을 완전히 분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검찰공화국을 해체하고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는 역사적 전환점이며 이천이십오 년 지금 검찰개혁은 시대정신입니다. 수십 년간 검찰은 수사와 기소를 독점하며 막강한 권력을 휘둘러 왔습니다. 이는 권력 분립과 견제와 균형의 원칙을 훼손하며 민주주의를 지속적으로 위협하는 일이었습니다. 이제는 검사의 나라가 아니고 국민의 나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민대련은 다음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하나, 더불어민주당 지도부와 의원단은 팔월 내 검찰개혁 사법의 통과를 위해 즉각 당론을 확정하고 추진 일정을 구체화하여 모든 역량을 집중해야 합니다. 당원과 국민의 뜻을 다스리는 개혁정당으로서 책임있게 행동해야 합니다. 하나, 국민 여러분의 강력한 지지와 철저한 감시가 필요합니다. 그동안 추진했던 개혁은 번번이 기득권의 반발을 넘어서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기득권의 저항을 이겨내고 끝을 보아야 할 것입니다. 검찰개혁은 특정 세력을 위한 일이 아닙니다. 이는 권력기관을 민주적으로 통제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지키는 진정한 법치주의를 실현하기 위한 모든 시민의 과제입니다. 민대련은 검찰개혁이 완성되는 그날까지 끝까지 함께 가겠습니다. 언론개혁, 검찰개혁, 그리고 사법개혁이라는 삼 대 개혁과제를 완수하며 국민이 주인인 대한민국을 만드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개혁을 요구하는 민주당 전국대의원 일동.
네, 이상으로 신속한 검찰개혁을 촉구하는 오 개 당원단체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